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오민석입니다. 올해 아흔둘, 육십오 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관절과 척추를 진료해 왔습니다. 나이 들면 운동이 보약이다. 아마 이 말 수십 년째 들어오셨을 겁니다. 그래서 걷고 등산하고 스트레칭까지 열심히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관절은 더 아프고 허리는 점점 굽고 예전보다 몸이 무거워졌다고 느끼신 적 없으신가요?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 중엔 운동 때문에 병원에 오게 될 줄은 몰랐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참 많습니다. 얼마 전 저희 병원에 오신 칠십이 세 어르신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매일 아침 등산을 다니며 건강을 자랑하시던 분이었는데 무릎 통증을 참고 참다 결국 산에서 주저앉았고 백십구에 실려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말기 퇴행성 관절염. 그분은 고개를 떨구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 망가지는 줄도 모르고 건강해지려고 매일 산을 올랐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병원 갈 일 줄이고 통증 없이 내 발로 오래 걷는 노후를 만드는 방법을 확실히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육십 대 이상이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운동 일곱 가지와 그 운동 대신 해야 할 안전하고 효과적인 대안 운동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척추와 관절을 조용히 망가뜨리는 첫 번째 운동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뱃살 빼려다 허리 망치는 운동 윗몸 일으키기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원장님, 뱃살이 자꾸 나와서 매일 윗몸 일으키기를 백 개씩 합니다. 이거 좋은 거 맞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육십 대 이후에는 윗몸 일으키기가 복근보다 허리를 먼저 망가뜨립니다. 몇 달 전 진료실에 오신 육십팔 세 최 선생님이 기억납니다. 퇴직 후 건강을 위해 매일 윗몸 일으키기를 하셨다는데요. 드라마 보면서 하루도 빠짐없이 백 개씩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허리에서 번쩍하는 통증과 함께 그대로 주저앉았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셨습니다. 엠알아이 검사 결과는 요추 디스크 탈출증, 즉 디스크가 터져 신경을 눌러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분은 제 손을 꼭 잡고 말씀하셨어요. 손주들 앞에서 멋진 할아버지 되고 싶어 뱃살 좀 빼보려 한 것뿐인데 허리를 이렇게 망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윗몸 일으키기의 문제는 바로 허리의 구조적인 압박에 있습니다.
이 운동을 할 때 허리는 C자 형태로 깊게 구부러지며 척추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강하게 눌리게 됩니다. 이 디스크는 젊을 때는 수분이 많고 탄력이 있어서 어느 정도 버텨줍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디스크의 수분이 빠지고 겉을 감싸는 섬유륜도 약해져 있어 작은 압력에도 쉽게 찢어질 수 있는 상태입니다. 윗몸 일으키기 같은 반복적인 굴곡 운동을 하면 디스크 내부의 수액이 밖으로 밀려나와 신경을 누르게 되고 결국 허리 디스크가 발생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윗몸 일으키기를 할 때 허리에 가해지는 압력은 삼백사십 킬로그램 이상, 즉 성인 남성 네 명이 허리 위에 올라탄 정도입니다. 이 정도의 힘을 매일같이 허리에 가한다면 디스크가 못 버티는 건 너무도 당연한 결과입니다. 뱃살을 빼고 싶어서 했던 운동이 오히려 평생 허리를 쓰지 못하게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윗몸 일으키기 대신 안전하게 복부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제가 직접 수술 후 재활 처방에도 사용하는 운동, 바로 데드 버그 자세입니다. 이 운동은 허리에 무리를 전혀 주지 않으면서도 복부 깊숙한 코어 근육을 효과적으로 단련시켜줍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닥에 누워 무릎을 구십 도로 들어 올립니다. 양팔은 천장을 향해 쭉 뻗고 배에 힘을 꽉 줍니다. 이제 오른팔과 왼발을 동시에 천천히 내렸다가 다시 올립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식으로 반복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배에 힘을 유지하는 것. 이것만 잘 지키면 척추에 부담 없이 복부 근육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십 회씩 삼 세트만 꾸준히 해보세요. 허리는 안전하게 지키고 뱃살은 자연스럽게 빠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겁니다. 두 번째, 목이 뻐근할 때 무심코 하는 위험한 습관, 목 돌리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거나 오랜 시간 앉아 있다 보면 목이 뻐근하고 답답한 느낌, 다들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시나요? 목을 크게 한 바퀴, 두 바퀴 돌리며 시원하게 풀어주신다고요? 바로 그 동작이 여러분의 목 디스크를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칠십오 세 이순자 어르신도 그런 분이셨습니다. 뜨개질을 오래 하다 보면 목이 뻣뻣해져서 하루에도 수십 번씩 목을 좌우로 돌리는 습관이 있었다고 해요. 주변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니 당연히 좋은 거라 믿으셨죠. 그런데 어느 날 목을 돌리던 중에 뚝 소리와 함께 팔부터 손끝까지 전기가 찌릿하게 흐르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근육통인 줄 알고 파스를 붙였지만 며칠이 지나도 팔의 감각이 무뎌지고 젓가락질조차 힘들어졌습니다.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해보니 경추 추간판 탈출증에 신경근 압박까지 발생한 상태였습니다. 우리의 목뼈, 즉 경추는 일곱 개의 작고 정교한 뼈들로 구성되어 있고 그 사이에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디스크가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목을 삼백육십 도로 빙빙 돌리는 행동은 디스크와 관절에 비정상적인 압력과 비틀림을 가합니다. 특히 고개를 뒤로 젖히는 순간 경추 사이의 간격이 좁아지며 디스크를 눌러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까지 압박하게 됩니다. 이때 튀어나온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면 팔저림, 감각 이상, 심할 경우 운동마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목 주변의 혈관까지 눌리게 되면 어지럼증, 이명, 시야 흐림 등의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젊은 사람에겐 큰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처럼 경추가 퇴행된 상태에서는 단 한 번의 동작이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목이 뻐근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반동 없이 지그시 눌러주는 스트레칭이 정답입니다. 지금부터는 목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뻣뻣함을 확실히 풀어주는 안전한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옆으로 당기기. 의자에 바르게 앉아 허리를 펴고 오른손으로 머리의 왼쪽 측면을 잡습니다. 오른쪽 어깨 방향으로 부드럽게 당기며 십오 초간 유지. 반대쪽도 같은 방식으로 반복하세요. 절대 반동을 주거나 세게 당기지 마십시오. 근육이 천천히 늘어나는 느낌만 느껴야 안전합니다. 이 단계 앞으로 숙이기. 양손 깍지를 껴서 뒤통수에 댑니다. 턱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숙이며 머리를 살짝 눌러 십오 초 유지합니다. 이때 어깨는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삼 단계 위로 젖히기. 양 엄지손가락을 턱 밑에 대고 고개를 천천히 들어 하늘을 봅니다. 목 앞쪽이 길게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며 십오 초 유지하세요. 불편함이 느껴질 경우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루 십이 회씩만 해도 목과 어깨의 뻐근함은 눈에 띄게 줄고 거북목과 구부정한 자세도 함께 개선됩니다. 세 번째, 무릎 연골을 조용히 갈아없애는 운동 레그 프레스 머신입니다. 헬스장에 가보면 어르신들이 가장 자신 있게 하시는 기구 중 하나가 바로 레그 프레스입니다. 앉아서 발판을 밀기만 하니 무릎에 무리가 적겠다, 허벅지 근육도 키워주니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문제는 방법과 무게 조절 없이 무리하게 사용하면 오히려 무릎 관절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칠십일 세 김용호 어르신도 이 운동 때문에 병원에 오셨던 분입니다.
허벅지 근육이 무릎을 지탱해 준다는 말을 듣고 매일 헬스장에 가서 레그 프레스를 하셨습니다. 그것도 백 킬로그램 넘는 무게를 밀어내며 말이죠. 아직 청춘이야 하며 땀을 흘릴 땐 뿌듯했지만 두 달쯤 지나자 무릎이 욱신거리고 계단을 내려가기 힘들다는 증상이 생겼습니다. 결국 엠알아이 검사를 해보니 반월상 연골판 파열이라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Leg press machine이 위험한 이유, 그 핵심은 과도한 무릎 굴곡과 무게 압박입니다. 어르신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두 가지입니다. 무릎을 너무 깊게 굽히는 것, 발판을 밀 때 무릎을 구십 도 이상으로 과하게 굽히면 허벅지뼈 대퇴골과 슬개골 사이의 압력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이로 인해 연골이 눌리고 찢어지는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연골은 이미 마모되고 얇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 충격은 곧바로 관절 손상으로 이어집니다. 무릎을 탁 하고 잠그는 동작, 밀어낸 발을 끝까지 펴서 무릎을 잠그는 동작, 이건 단순한 펴기 동작이 아니라 관절에 직접적인 충격을 주는 행동입니다. 반복적으로 이 동작을 하면 연골 손상이 가속화되고 결국 관절염, 연골 파열 등으로 이어집니다. 게다가 자기 체력보다 무거운 무게를 밀어내는 경우 근육은 버티더라도 관절과 인대는 먼저 망가집니다. 운동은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 관절이 감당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레그 프레스보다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대안 운동, 바로 체어 스쿼트입니다. 이 운동은 기구나 무거운 중량 없이도 허벅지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으며 무릎 관절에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체어 스쿼트 따라하기. 의자 끝에 살짝 걸터 앉습니다. 허리는 곧게 세우고 가슴 앞에서 팔짱을 껴줍니다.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리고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이며 엉덩이와 허벅지 힘으로 천천히 일어섭니다. 다시 천천히 앉습니다. 무릎은 부드럽게 굽혀야 하며 절대 쿵 하고 떨어지지 않도록 하세요. 엉덩이를 뒤로 쭉 빼는 느낌으로 동작하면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고 하체 근육이 더 잘 자극됩니다. 이 동작은 레그 프레스보다 오히려 더 실용적이고 안전한 운동입니다. 걷기나 계단 오르기도 훨씬 더 편안해질 거예요. 중량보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자세와 지속 가능성입니다. 네 번째, 허리에 좋다는 잘못된 믿음, 거꾸리 운동입니다.
원장님, 허리가 안 좋을 땐 거꾸리에 매달리면 디스크가 쏙 들어간다던데요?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이야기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거꾸리 기구에 몸을 매달아 척추 간격을 벌려 디스크를 눌러주는 효과를 기대합니다. 일시적으로 시원한 느낌이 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짜 회복이 아니라 착각일 수 있습니다. 파주에 사시는 육십구 세 한상진 어르신도 아들이 사준 거꾸리 운동기구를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셨습니다. 매달리면 허리가 쫙 펴지는 느낌이 들어서 디스크가 제자리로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며칠 전부터 매달릴 때마다 머리가 터질 듯 아프고 눈이 빠질 것 같은 압박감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얼굴에 실핏줄이 터지는 증상까지 보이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거꾸리에서 내려온 직후 한쪽 눈이 급격히 흐려졌고 급히 안과에 내원한 결과는 급성 폐쇄각 녹내장 발작, 시신경이 손상되며 실명 직전까지 갔던 상황이었습니다. 거꾸리 운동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몸을 거꾸로 매달아 중력의 방향을 바꾸면 척추 사이 간격이 벌어져 디스크 압력이 일시적으로 줄어든다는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우리 몸 전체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몸이 거꾸로 매달리면 혈액이 머리 쪽으로 급격히 몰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발생하는 부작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뇌압과 안압 상승, 머리와 눈 속의 혈압이 높아지며 두통, 어지럼증, 시야 흐림, 안면 홍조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녹내장, 백내장, 고혈압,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에겐 치명적인 악화 요인이 됩니다. 시신경 손상 위험, 한상진 어르신의 경우처럼 급성 녹내장 발작으로 인해 시력을 잃을 뻔한 사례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척추 주변 근육 및 인대 손상 가능성, 근력이 약한 상태에서 매달리면 허리 주변 근육이 오히려 늘어져서 기립 시 척추에 더 큰 충격이 가해집니다. 심장의 무리, 혈액순환이 역행하면서 심장이 평소보다 더 많은 부담을 받게 되고 부정맥이나 흉통이 생길 위험도 있습니다. 결국 거꾸리 운동은 젊고 건강한 사람에게도 조심해야 할 운동이며 육십 대 이상 어르신에게는 절대 권할 수 없는 위험한 방식입니다. 거꾸리 대신 안전하게 척추를 이완시키는 방법, 바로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누워서 만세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척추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척추 마디마디를 부드럽게 늘려주는 효과가 있으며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도 부담 없이 따라할 수 있습니다. 누워서 만세 운동 방법. 바닥에 편안히 누워 무릎을 세웁니다.
허리는 바닥에 붙인 상태로 유지하세요. 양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 만세 자세를 취합니다. 그 상태에서 누군가 내 팔과 다리를 위아래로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몸 전체를 길게 늘립니다. 호흡은 천천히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삼십 초 정도 유지하세요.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선에서만 진행해야 하며 절대 반동을 주거나 허리를 들어 올려선 안 됩니다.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척추의 압력이 분산되고 디스크와 주변 근육이 이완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좋은 스트레칭은 바로 고양이 마이너스 낙타 자세입니다. 허리 유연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잡아주는 동작, 바로 고양이 낙타 자세 스트레칭입니다. 물리치료사와 재활 전문의들이 즐겨 쓰는 동작이기도 합니다. 고양이 낙타 자세 방법. 바닥에 무릎을 꿇고 네 발로 기어가는 자세를 취합니다. 양손은 어깨 아래, 무릎은 엉덩이 아래에 위치. 숨을 내쉬며 천천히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립니다. 이때 배를 집어넣고 턱은 가슴 쪽으로 살짝 당겨주세요. 마치 화난 고양이처럼 등을 말아 올리는 동작입니다. 오 초 유지. 다시 숨을 들이마시며 이번엔 배를 내밀고 허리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고개는 들어 천장을 바라보며 등은 오목하게 엉덩이는 살짝 뒤로 빼는 느낌으로 이게 바로 낙타 자세입니다. 오 초 유지. 이 두 동작을 천천히 십 회 반복하세요. 절대 반동을 주지 않고 호흡과 함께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동작은 척추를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 관절 유연성 향상, 허리 주변 근육을 풀어주고 긴장 완화, 허리 통증 예방 및 자세 교정 효과가 탁월합니다. 거꾸리에 매달리지 않아도 이렇게 땅에 손만 짚어도 척추는 충분히 회복됩니다. 다섯 번째, 옆구리 살 뺀다며 허리를 망치는 운동 아령 들고 옆구리 구부리기입니다. 공원이나 헬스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양손에 아령이나 물병을 들고 좌우로 몸을 휘청휘청 구부리며 옆구리를 자극하는 운동 말이죠. 허리에 살이 많아서 옆구리 살을 좀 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자주 하시지만 이 운동은 효과도 없고 오히려 척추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대전에 사시는 육십칠 세 정숙자 어머님도 이 운동을 일 년 넘게 매일같이 하셨습니다. 옆구리가 타는 느낌이 들어서 살이 빠지나 보다 생각하며 더 열심히 했는데 어느 날부터 허리를 펼 때마다 골반부터 다리까지 전기가 오듯 찌릿한 통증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처음엔 단순한 근육통이라 생각했지만 걷는 것도 힘들 정도로 통증이 심해져 결국 병원에 오셨고 검사 결과는 요추 추간공 협착증, 척추뼈 사이에 신경 통로가 좁아지며 신경이 눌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옆으로 무게를 들고 몸을 기울이는 동작은 디스크를 비대칭으로 압박하고 척추 관절의 한쪽으로 무리를 줘서 척추 주변 구조물의 퇴행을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운동은 실제로 옆구리 살을 빼는데 거의 효과도 없습니다. 오히려 옆구리 근육을 키워 허리를 더 두툼하게 보이게 만들 수도 있죠. 옆구리 살을 빼고 싶다면 아령을 드는 대신 사이드 플랭크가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이 운동은 옆구리 근육 복사근을 집중적으로 자극하면서 척추는 중립 상태로 유지해 디스크나 관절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는 최고의 코어 운동입니다. 사이드 플랭크 따라하기. 바닥에 옆으로 눕고 아래쪽 팔꿈치로 몸을 지지합니다. 팔꿈치는 어깨 바로 아래에 위치. 양 다리는 포개고 발끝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정렬하세요. 처음엔 무릎을 굽혀 바닥에 대고 시작해도 좋습니다. 엉덩이를 들어 올려 몸 전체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만듭니다. 그 상태를 이천삼십 초 유지, 호흡은 자연스럽게 유지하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반복합니다. 처음엔 힘들 수 있지만 하루 한 세트씩만 꾸준히 늘려가면 허리 군살은 물론 전신 균형 감각과 지구력도 함께 향상됩니다. 이 운동은 옆구리를 접거나 비틀지 않기 때문에 허리에 무리를 주지 않고도 옆구리와 복부 라인을 정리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일곱 번째, 건강을 위한 도전이 아닌 무모한 만용 마라톤과 장거리 달리기입니다. 육십 대에도 마라톤 완주가 꿈입니다. 하루에 만보는 기본이죠. 도전 정신 멋집니다. 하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독이 됩니다. 부산에 사는 육십육 세의 한 사업가 분은 은퇴 후 건강을 되찾겠다며 십 킬로미터 마라톤 대회에 참가 신청을 하셨습니다. 처음엔 숨이 찼지만 점점 뛰는 거리가 늘어나는 게 기뻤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칭찬하니 자신감도 올라가고 성취감도 컸죠. 그런데 대회를 한 달 앞두고 해변을 달리던 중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졌습니다. 응급실에서 진단받은 병명은 급성 심근경색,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 심장 근육이 괴사하기 시작한 상황이었습니다. 마라톤과 장거리 달리기는 심장 박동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리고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키며 지면 충격이 고스란히 발목, 무릎, 고관절, 척추로 전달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혈관이 좁아지고 관절 연골은 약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충격과 부하는 위험을 넘어서 무모한 시도가 됩니다. 대안은 빨리 걷기. 옆 사람과 대화는 어렵지만 노래는 흥얼거릴 수 있을 정도의 속도. 삼십 분 정도만 걸어도 심폐지구력 향상에 충분합니다. 인터벌 걷기. 삼 분 천천히 걷기, 일 분 빠르게 걷기 반복. 심장에 무리 없이 체지방도 줄고 지속 가능성도 높습니다. 운동은 기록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내 몸으로 오래 걷고 덜 아프게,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한 것입니다. 통증 없이 걷는 십 년이 고통 속의 일 년 운동보다 훨씬 값진 삶입니다. 지금까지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절대 피해야 할 일곱 가지 위험한 운동과 그에 대한 안전하고 효과적인 대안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절대 피해야 할 운동 일곱 가지. 윗몸 일으키기, 허리 디스크 압력, 목 돌리기, 경추 디스크 신경 압박, leg press machine 무릎 연골 손상, 거꾸리 운동 뇌압 안압 상승, 시력 위험, 아령 들고 옆구리 구부리기 척추 비틀림 협착 유발, 계단 뛰어 오르내리기 슬개골 연골 마모, 마라톤 장거리 달리기 심장관절 극한 부하. 대신 해야 할 안전한 운동들. 데드 버그 운동, 지그시 눌러주는 목 스트레칭, 체어 스쿼트, 누워서 만세, 고양이 마이너스 낙타 자세, 사이드 플랭크, 천천히 계단 오르기, 빠른 걷기, 인터벌 걷기. 운동은 분명 최고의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하면 독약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 몸이 달라지는 육십 대 이후에는 운동의 종류보다 방법과 방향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몸을 덜 아프게 하고 병원 갈 일은 줄이고 더 오래, 더 편하게 걸을 수 있게 만드는 출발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모님, 형제, 자매, 지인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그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통증 없는 하루 보내시고 건강하게 오래 걷는 삶 반드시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